안녕하세요. 스테디 에브리웨어 디렉터 전보성입니다. 이번에 저희 반팔 니트가 출시돼서 반팔 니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흔히들 반팔 니트 하면은 여름에 무슨 니트냐, 덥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니트라는 품목 특성상 어떤 원사를 택하는지, 어떻게 제작하느냐에 따라 티셔츠보다 시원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니트 조직 사이로 이제 통풍이 더 잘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니트란 품목 자체가 차별화되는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티셔츠류를 입었을 때랑 니트를 입었을 때랑 사람이 자아내는 분위기가 달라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니트를 입게 되면은 조금 더 차분하고 정돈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저희는 20SS 때부터 여름 니트를 꾸준하게 출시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출시된 제품들도 어떤 품목이 출시되었고 어떤 생각으로 제품을 만들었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설명드릴 제품은 이지 3 버튼 카라 니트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니트인데요. 이 제품은 20SS 때 코튼 린넨 혼방으로 출시를 했었어요. 통기성도 좋고 좋은 제품이었는데 아무래도 린넨이 혼용되다 보니까 남성분들이 살짝 관리가 힘들다는 피드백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21SS 때부터는 강연사로 원사를 변경해서 만들어 오고 있고요. 작년까지는 2버튼으로 만들어 왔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3버튼으로 리뉴얼을 하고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carryover를 하는 제품들은 알게 모르게 저희가 입어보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넣고 있어요. 원사 같은 경우도 저희가 가격을 인상 안 시키기 위해서 따로 자체 개발을 해서 가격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카라와 시보리 부분도 스판사를 조금 더 넣어서 모양을 잡아줄 수 있는 형태로 탄탄하게 개선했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어떤 고급 니트를 가지고 와도 손색이 없을 사시봉제와 그 마감을 신경 써서 만들었고요. 실제로 니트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봤어요. 니트를 생산해 주시는 대표님한테 저희가 이번에 반팔 니트 영상을 찍게 됐는데 첨언해 주실 부분이 있냐 이런 걸 물어봤을 때 그러시더라고요. 항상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있고 고급 브랜드 니트들도 다 만들고 계신데 원사의 차이가 있을지언정 메이킹적으로는 정말 정성스럽게 만들고 있다. 가족이 입는다고 생각하고 만드신다. 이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다양한 메이킹적인 요소를 설명해 드리기도 하겠지만 그런 마음으로 만들고 계신다는 것을 한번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긴팔 카라 니트도 그렇고 반팔 카라 니트도 그렇고 폴로 티셔츠 형태의 카라 니트를 계속해서 제가 고집스럽게 만들고 있잖아요. 그 이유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캐주얼과 포멀함의 균형이 가장 잘 잡힌 니트 제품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 겁니다.
저희가 몇 주 전에 하객룩에 대해서 이제 컨텐츠를 찍고 여러 피드백을 받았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의 생각이 다양하다고 생각을 하게 됐고, 어느 제품이 두 방향성의 생각의 교차점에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이 카라 니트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카라 니트에 가벼운 린넨 자켓이나 코튼 자켓을 걸치고 사진을 찍고 벗고 들고 있으면 여름에도 충분한 하객룩에 어울리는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갖고 만들고 있어서 지나치게 트렌디한 핏도 아니고 지나치게 클래식한 핏도 아닙니다. 때때로는 청바지에 입을 수 있는 여유로운 실루엣이면서도 자켓과 걸쳐도 이질감이 들지 않는 그 정도의 실루엣을 고집하면서 만들고 있어서 다양한 분들에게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 아닌가 생각하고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3버튼 형태의 케이블 조직감을 지닌 카라 니트입니다. 작년에 케이블 반팔 니트는 강연사로 만들었었는데 그때는 라운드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캐주얼함에 집중했으면, 이번에는 저희 긴팔 코튼 원사와 동일한 30수 원사로 사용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자아낼 수 있도록 제작한 제품입니다. 케이블 조직 자체가 preppy look에서 니트에 항상 들어가는 에센셜한 니트 조직이잖아요. 그런 고급스러움, preppy look이 주는 경쾌함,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제작한 제품이고요. 케이블 카라 니트다 보니까 단추를 풀고 swim shorts 같은 반바지에 입으시면 휴양지에서 입을 수 있는 리조트 룩에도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반대로 정갈함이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 입을 수 있는 비즈니스 캐주얼로도 활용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케이블 조직 간격에 따라서 나타내는 느낌이 다르다고 생각하는데요. 작년 제품은 조금 더 넓게 제작해서 캐주얼한 방향으로 제작을 했다면 이번에는 그 케이블 간격을 조금 더 줄여서 genderless적인 느낌을 더 줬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조금 더 정돈되고 단정한 그런 느낌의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자분들 자체가 여름에 진짜 포인트 주기가 어렵잖아요. 컬러감 외적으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실 때 이런 조직감 있는 니트가 좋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소개드릴 제품은 반팔 라운드 니트입니다. 이 제품도 꾸준히 출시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번에는 sand beige, dark gray, dark navy 컬러로 이제 제작을 했고요. 이 제품은 너무 반팔 티셔츠 말고 다른 걸 입고 싶다는 생각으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반팔 티셔츠처럼 그냥 가볍게 편하게 입고 싶은데 그 형태를 유지하면서 다른 그런 느낌을 줬으면 좋겠어서 그런 용도로 만든 반팔 니트 제품이고요. 정말 심플합니다. 라운드에 시보리가 있고 기본적인 티셔츠 모양의 니트, 반바지나 코튼 팬츠류에 쉽게 쉽게 입을 수도 있으면서 그렇게 쉽게 입어도 단정하고 예의를 갖춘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러면서도 편안한 무드를 줄 수 있는 그런 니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니트는 더 이상 손댈 곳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많이들 찾아주시면 조금 더 다양한 컬러감으로 구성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도와주시면 <laughs> 열심히 이렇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절주절 반팔 니트라는 품목 하나로 <laughs> 이야기를 쏟아낸 것 같은데, 저희 제품 자체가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품질로 기억을 해주시고 있잖아요. 계속해서 기억하실 수 있게끔 내부적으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여름 시즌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